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2학기 통합과학 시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과 1학기 때도 통합과학 같이 했던 박은혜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다섯 번째 단원 생명 시스템에서 두 번째 소단원 생체 촉매에 대해서 해볼 것입니다. 자, 여러분 책 갖고 있는 미래엔 152페이지에서 155페이지까지 오늘 나가보도록 합시다. 미래엔 책 준비 잘 하셨죠? 자, 152페이지에 보니까 생체 촉매라고 해서 핵심 개념이 있어요. 자, 오늘의 키워드인데, 자, 첫 번째 뭐 있어요? 물질 대사. 두 번째 효소, 가로 열고 생체 촉매라고 돼 있네요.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활성화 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칠판에 보면 선생님 미리 판서를 해놨는데 물질 대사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자, 그 다음에 효소, 그 다음에 활성화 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이 개념들이 확실해지면 오늘 수업이 마스터가 되는데요. 준비되셨나요? 네, 역시나 교과서 옆에다가 필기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물질대사에 대해서 해봅시다. 자, 물질대사란 뭐냐? 생명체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을 말해요. 모든 화학 반응을 말하는데 이 화학 반응은 어떤 큰 물체가 쪼개져서 작아지기도 하고 어떤 작은 물체들이 모이고 모여서 큰 물체, 고분자가 되기도 했죠. 1학기 때. 자, 이런 것들을 말해요. 그래서 개념을 정리해 보면 물질 대사란 생명체 내에서 분해되거나 합성되는 모든 화학 반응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어요. 필기해 볼까요? 생명체 내에서 분해되거나 잘게 잘게 쪼개지거나 아니면 모아 모아 모아지는 합성되는 모든 화학 반응을 말한다. 우리가 먹은 큰 덩어리, 고기 덩어리가 입속에서 잘게 잘게 기계적으로 쪼개지고 다시 한번 식도를 거쳐서 위에 가서 다시 한번 위산에 의해서 쪼개져요. 이렇게 분해되거나 아니면 우리 몸에 있는 아미노산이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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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백질이 되는, 이렇게 합성되는 이 모든 작용을 뭐라고 한다? 물질 대사라고 한다. 자, 그럼 물질 대사 안에 있는 분해와 합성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봅시다. 자, 첫 번째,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2학기 통합과학 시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과 1학기 때도 통합과학 같이 했던 박은혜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다섯 번째 단원 생명 시스템에서 두 번째 소단원 생체 촉매에 대해서 해볼 것입니다. 자, 여러분 책 갖고 있는 미래엔 152페이지에서 155페이지까지 오늘 나가보도록 합시다. 미래엔 책 준비 잘 하셨죠? 자, 152페이지에 보니까 생체 촉매라고 해서 핵심 개념이 있어요. 자, 오늘의 키워드인데, 자, 첫 번째 뭐 있어요? 물질 대사. 두 번째 효소, 가로 열고 생체 촉매라고 돼 있네요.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활성화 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칠판에 보면 지금 미리 판서를 해놨는데 물질 대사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자, 그 다음에 효소, 그 다음에 활성화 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이 개념들이 확실해지면 오늘 수업이 마스터가 되는데요. 준비되셨나요? 네, 역시나 교과서 옆에다가 필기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물질대사에 대해서 해봅시다. 자, 물질대사란 뭐냐? 생명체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을 말해요. 모든 화학 반응을 말하는데, 이 화학 반응은 어떤 큰 물체가 쪼개져서 작아지기도 하고, 어떤 작은 물체들이 모이고 모여서 큰 물체, 고분자가 되기도 했죠. 1학기 때. 자, 이런 것들을 말해요. 그래서 개념을 정리해 보면 물질 대사란 생명체 내에서 분해되거나 합성되는 모든 화학 반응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어요. 필기해 볼까요? 생명체 내에서 분해되거나 잘게 잘게 쪼개지거나 아니면 모아 모아 모아지는 합성되는 모든 화학 반응을 말한다. 우리가 먹은 큰 덩어리, 고기 덩어리가 입속에서 잘게 잘게 기계적으로 쪼개지고 다시 한번 식도를 거쳐서 위에 가서 다시 한번 위산에 의해서 쪼개져요. 이렇게 분해되거나 아니면 우리 몸에 있는 아미노산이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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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백질이 되는, 이렇게 합성되는 이 모든 작용을 뭐라고 한다? 물질 대사라고 한다. 자, 그럼 물질 대사 안에 있는 분해와 합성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봅시다. 자, 첫 번째. 자, 그럼 물질 대사의 예를 적어봅시다. 자, 예는 뭐가 있어요? 우리가 먹은 덩어리들이 입속으로 거치고 장기를 거치면서 소화되는 작용이 있었죠? 소화가 있었고, 세포 호흡을 통해서 우리가 먹지 않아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양소들을 잘게 분해했죠? 그래서 분해되는 과정에는 소화와 세포 호흡이 있었어요. 자, 이번엔 합성되는 작용에는 뭐가 있을까요? 자, 합성될 때는 아까 말했죠? 아미노산이 단위체가 손에 손잡아 단백질이 됐었죠? 단백질 합성되는 과정. 자, 그리고 식물의 광합성이 있다. 우리 중학교 때 식물의 광합성에 대해서 배웠죠? 광합성을 한다. 누가? 식물이 빛과 그리고 이산화탄소와 영양분을 이용해서 식물이 광합성을 해서 탄수화물을 만든다. 물론 그 과정에서 산소가 배출되기도 한다. 이때 이 광합성은 작은 작은 물질들, 빛, CO2, 이산화탄소, 그리고 어떤 영양소들이 모여서 탄수화물이라는 고분자 물질을 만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합성이다. 되셨죠? 다시 한번 표로 정리할게요. 자, 분해가 되는 경우, 합성이 되는 경우. 자, 분해가 된다는 것은 에너지가 큰 고분자 물질이 쪼개져서 저분자 물질이 된다. 자, 이렇게 된다. 그래서 잘게 잘게 쪼갠다 해서 이화작용이라고 한다. 뭐라고 한다? 이화작용이라고 한다. 자, 합성도 해봅시다. 합성은 작은 물질들이, 저분자 물질들이 모이고 모여서 고분자가 된다. 그래서 저분자 물질이 고분자로 된다. 모여 모여 동화작용이라고 한다.
되셨죠? 자, 이랬을 때 저분자 물질은 에너지가 어떻게 했어요? 에너지가 작아요. 고분자 물질은 에너지가 커요. 그럼 에너지가 컸어. 한 20대 때 에너지가 작았어. 15가 됐어. 자, 그럼 분해작용에서 고분자에서 저분자가 되면서 에너지 얼마가 나오겠어요? 5만큼 나오겠어요. 자, 그러니까 얘는 에너지를 5만큼 방출해요. 그래서 발열, 어디다 쓸까요? 발열 반응이라고 해요. 얘는 쓸 공간이 발열 반응이라고 해요. 발열 반응이라고 한다. 자, 합성은 저분자 에너지가 작아요. 고분자 에너지가 커요. 15만큼 에너지가 갖고 있었어요. 20만큼 에너지가 생겼어요. 얼마만큼 들어왔어요? 5만큼 들어왔어요. 반응하기 위해서 5라는 에너지를 흡수했어요. 얘는 그래서 흡열 반응이라고 해요. 흡열 반응이라고 해요. 한번 그래프로 나타내 볼게요. 가로축을 경로, 반응에 따른 경로, 세로축을 에너지라고 할게요. 자, 우선 분해작용에 대해서 보면 분해작용은 처음에 고분자였던 애가 에너지를 크게 갖고 있었던 애가 시간에 따라서 에너지가 적어졌어요. 이 과정에서 이렇게 얘를 연결할 수 있겠죠. 자, 에너지가 컸던 애가 에너지가 작아졌어요. 이 과정에서 에너지를 방출한다. 그래서 얘는 무슨 작용? 발열 작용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합성도 한번 표로 나타내 봅시다. 합성은 저분자, 에너지 15만큼 갖고 있던 애가, 저분자였던 애가 에너지가 많아졌어요. 20이 됐어요. 자, 이 과정 그냥 뛰어넘을 수 없겠죠? 차근차근히 올라가는 과정을 그냥 연결해 줍시다. 자, 그래서 에너지가 낮았던 애가 저분자 물질이 고분자가 됐다. 이것은 무슨 반응? 에너지가 낮았는데 에너지가 높아졌어요. 그 과정에서 에너지를 흡수해요. 그래서 흡열 반응이라고 하죠.
되셨어요? 자, 그랬을 때 이 고분자가 저분자가 되기 위한, 저분자가 고분자가 되기 위한 요 갭 있죠? 요 갭. 이 갭을 반응하기 위해 필요한 열이다 해서 반응열이라고 해요. 반응열. 여기 이만큼을 반응열이라고 한다. 여기에서 여기 그만큼 차이를 반응열이라고 한다. 이라고 한다. 반응열이라고 한다. 됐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얘가 에너지 높은 애가 에너지 낮아질 때 그냥 이렇게 완만하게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 언덕을 넘어요. 이따 더 자세히 설명할 텐데 얘가 이렇게 언덕을 넘는다. 언덕을 넘어서 저분자가 된다. 언덕을 넘어서 저분자가 된다. 에너지 낮은 게 에너지 높은, 저분자가 고분자 될 때도 언덕을 넘어서 이렇게 높아진다. 이거가 있어요. 언덕을 넘는다 기억하시면 돼요. 옆에서 다시 설명할 거예요. 지금 물질 대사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자, 이번에는 소화와 활성화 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효소와 활성화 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효소는 뭐냐? 물질 대사를 촉진하는 생명체에서 속도를 빠르게 해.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해. 그래서 이거를 생체 촉매로 물질 대사를 촉진하는 생체 촉매로 누가 주성분이다? 단백질이 주성분이다. 단백질이 주성분이다. 그러니까 효소라는 게 있으면 물질 대사가 빨라진다. 그랬을 때 이 효소는 무슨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냐? 뭐 탄수화물, 지방, 뭐 단백질, 포도당 뭐 이런 걸로 있는데 그 중에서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물질 대사가 낮은 온도에서 일어난대. 자, 근데 어떤 낮은 온도일까? 냉동실에 있는 그 정도? 0도보다 낮게? 아니면 뭐 5도보다 낮게? 뭐 그렇죠. 근데 여기서 낮은 온도인데 어떤 낮은 온도냐?
체온 정도의 낮은 온도다. 체온 정도의 낮은 온도에서 속도를 빠르게 해준다. 반응 속도를 느리게 해준다. 반응 속도가 빠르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해준다. 소화 효소도 있고 분해 효소도 있고 효소들이 있는데 이 효소는 물질 대사를 촉진하는 생체 촉매로 단백질이 주성분이고, 그 다음에 물질 대사가 낮은 온도, 체온 정도의 낮은 온도에서 빠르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한다. 되셨죠? 자, 그러면 이번엔 활성화 에너지에 대해서 해봅시다. 자, 활성화 에너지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위한 최소한의 에너지이다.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위한 최소한의 에너지. 최소한의 에너지. 그 다음에 두 번째, 효소는 이 활성화 에너지를 감소시켜서 반응 속도를 증가시킨다. 효소는 활성화 에너지를 감소시켜서 반응 속도를 빠르게 증가시켜준다. 자, 세 번째, 반응열은 효소의 유무와 관계없이 항상 어떨까? 일정하다. 없이 일정하다. 이런 게 활성화 에너지라는데 조금 피부로 와닿기 위해서 여기 표로 한 번 더 봐볼게요. 자, 활성화 에너지가 뭐라고요? 반응이 일어나기 위한 최소한의 에너지예요. 자, 그럼 여기 분해작용에서 한번 활성화 에너지를 볼게요. 이렇게 있는 반응물이 여기에 있는 반응물이 이렇게 생성물로 바뀌기 위해서를 볼게요. 반응이 일어나기 위한, 반응이 일어날 건데 그냥 이 상태에서는 그냥 못 일어난대. 이만큼의 언덕을 지나야지 반응이 일어날 수 있대. 그럼 반응이 일어나기 위한 최소한의 에너지, 여기에서 요 언덕 여기까지가 활성화 에너지.
활성화 에너지예요. 자, 그런데 효소가 있으면 이 활성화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 줄어든다. 자, 그래서 반응 속도가 빨라진다. 그래서 그걸 여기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 효소가 있으면 활성화 에너지가 낮아져요. 언덕이 이따만 했던 높이의 언덕이, 올라가기 어려웠던 언덕이 낮아져요. 올라가기가 수월해요. 빠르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언덕이 낮아진다. 누가 있으면 효소가 있어요. 그래서 요때 활성화 에너지는 낮아진다. 여기 이만큼에서 노란색을 할게요. 요만큼에서 요만큼으로, 요만큼에서 반응물에서부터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요만큼 이 활성화 에너지예요. 이건 어떨 때? 효소가 있을 때, 효소가 있을 때 활성화 에너지의 높이죠. 활성화 에너지. 효소가 있으면 활성화 에너지가 낮아진다. 자, 그럼 동화작용에서 활성화 에너지를 봐봅시다. 자, 동화작용에서 저분자였던 반응물이 고분자 생성물로 되기까지의 반응열이 필요한데 이 반응을 하기 위해서는 언덕을 넘어야 된다. 이 반응물에서부터 요 높이까지, 최고 높은 곳까지 요만큼을 활성화 뭐라고 한다? 에너지라고 한다. 활성화 에너지라고 한다. 반응물에서부터 언덕의 최고 높은 데까지 활성화 에너지인데 뭐를 작용하면, 효소를 작용하면 이 언덕이 낮아진다. 이 언덕이 낮아진다. 그래서 요때 반응물에서 여기 이 언덕까지 요만큼이 효소가 있을 때 활성화 에너지이다.
그러니까 효소를 작용하면 높았던 활성화 에너지, 언덕이 낮아진다. 가 활성화 에너지와 효소의 관계이죠. 자, 그럼 오늘 시간 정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정리. 자, 물질 대사는 두 가지. 화학 반응을 말한다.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분해와 합성 등의 화학 반응을 말한다. 자, 분해는 고분자 물질이 저분자 물질이 되는 과정이다. 그 과정에서 열을 발열한다. 그래서 발열 반응이라고 한다. 다른 말로는 이화 작용이라고 한다. 작게 작게 쪼갠다. 이화 작용이라고 한다. 자, 합성은 작은 저분자 물질을 모이고 모아서 고분자 물질로 만든다. 그 과정에서 반응열이 필요한데 이 반응열 흡열해야 된다. 자, 이거를 다른 말로 동화작용이라고 한다. 분해에서 기억하기 좋게 이, 발 해서 이화작용은 발열 반응이다 라고 기억할 수도 있습니다. 자, 효소는 어떤 애다? 단백질로 되어 있는데 효소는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주어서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해준다. 빠르게 해준다. 그치만 효소를 작용했다고 하더라도 반응열은 바뀌지 않는다. 자, 그러면 155쪽에 있는 스스로 확인하기 풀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158쪽에 있는 효소의 활용을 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